어이구, 돌봐라. 네가 지금 졸고 있을 때냐?
하지만 따분한 걸 어떡해요?
그게 무슨 소리야? 너희는 지금 이 시합에서 이긴 팀과 내일 싸우게 돼 있잖아. 무적의 티라노팀, 하늘의 날개팀. 이 기회에 적의 실력을 잘 봐둬야지. 어?
이런 시합은 자세히 볼 필요도 없어요, 아버지.
그건 왜?
저것 봐요.
무적의 티라노팀 맹렬히 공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하늘의 날개팀은 수비가 너무 허술하군요. 아, 이건 마치 프로 선수가 국민학생들을 데리고 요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뭐, 요리를 한다고?
비록 전반전은 무사히 넘겼지만 이제 하늘의 날개팀 후반전은 어떻게 될지 걱정되는 순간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해설자 씨.
가지고 요리를 한다. 가지고 요리를 한다. 가지로 요리를 한다. 가지로 요리를 한다. 가지로 요리를 한다. 가지 안 돼! 안 돼!
아니, 어디 아파요? 아니, 무적 티라노팀의 티라노스가 슛을 노립니다. 아이, 슛을 받아라! 이런 아깝습니다. 헛발질을 한 티라노스 선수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멍청한 녀석이구나, 이거.
그렇죠?
어?
하늘의 날개팀은 너무 둔하고 무적 티라노 팀은 중요할 때 실수만 해대니 정말 못 봐주겠어요.
아무리 봐도 이상해. 무적 티라노 팀의 실력이라면 지금쯤 20골은 충분히 넣었을 텐데 말이야.
저렇게 둔한 팀이 어떻게 준결승까지 왔을까?
운이 좋았던 거지 뭐.
이상한 게 있어. 날개팀은 움직이지도 않고 있는데 공이 저절로 발 앞에서 멈춰버리잖아.
맞아. 그러고 보니 하늘의 날개팀은 시합 때마다 이런 일들이 생기곤 했어.
하지만 시합이란 건 운만으로 이길 수 없는 거잖아.
얘야, 참. 누가 이길지 알아맞추기 놀이하지 않겠니?
네?
알아맞힌 쪽이 여기에 뽀뽀해주는 조건으로 말이에요.
정말 그 소리 좀 그만하라고 했잖아요, 아저씨. 정말 못 말리겠어.
아니, 야, 그 어딜 갔는데 안 보이는 거냐?
야, 그럼 몸이 아파서 못 왔어요, 감독님.
몸이 아프다고?
이렇게 기시한 시합은 처음 보겠어.
그럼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가지.
이만 돌아가자. 보지 않아도 티라노 팀이 이게 뻔하다고. 그럼 우리가 주의해야 할 사람은 주인공 티라노스뿐이로구나.
그래도 이상해. 어떻게 보면 무적 티라노 팀이 우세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하늘의 날개팀 티라노스 선수가 놓친 공을 빼앗았군요. 강슛! 아니, 잘못 맞았나 보군요. 힘없이 골문을 향해 가고 있는 공입니다.
멍청한 녀석이로군. 예?
아니, 이런 수가. 하늘의 날개팀 드디어 1점을 먼저 따냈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무적 티라노팀 엄청난 실수를 냈습니다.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영문일까요, 해설자?
가지로 요리를 하려면 가지튀김, 가지전.
어쨌거나 하늘의 날개팀 귀중한 실점을 선취했습니다.
이런 건 나라도 잡을 수 있겠다.
아이고, 이런 경기는 다 끝나가는데.
아, 방금 시합 종료를 알리는 호루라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니, 세상에 이런 기적이 일어나도 되는 겁니까, 여러분? 억세게 운 좋은 하늘의 날개팀 무적 티라노팀을 이기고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쟤네들이 우리들의 상대란 말이야? <laughs> 아무렴 어때? 이걸로 우승은 우리들의 차지야.
다 끝났으니까 우리 빨리 가서 밥이나 먹자.
넌 언제쯤이면 먹는 타령을 그만할래?
난 강해지고 말 거야. 모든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선수는 돌발이가 아니라 바로 내가 돼야 돼. 잘 있어라.
자, 잠시 후면 소년 드래곤 리그 결승전 시합이 벌어지겠습니다.
야,
없어졌어.
아이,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힘을 몽땅 챙겨가지고 어디론가 가버렸단 말이야.
아이, 그래서는 도대체 뭘 생각하고 있는 거야?
조금 있으면 결승전이 시작되는데.
어떡하면 좋지?
어떻게 하고 있는 게냐? 어서 운동장으로 나가거라. 시합 시간이야.
하지만
잘 들어라. 지금은 다른 생각 말고 오직 눈앞의 시합에만 온 힘을 다 쏟아라.
야크가 빠져도 걱정할 거 없어. 상대 날개팀 정도는 우리 쉽게 이길 수 있다고.
아무래도 야크가 어딜 갔는지 찾아내지 못한 것 같은데.
중요한 결승전이 나타나지 않더니 어떻게 된 거죠? 괜찮아, 누나. 돌발이 형이 있으니까 문제 없다고.
가지나물에 가지찜, 가지볶음에 가지탕.
아, 저기, 해설자 선생. 자, 드디어 소년 드래곤 리그의 결승전. 동전 던지기 위해 소년 위너스팀의 선공이 정해졌습니다. 소년 드래곤 리그 결승전 경기 시작입니다. 가자! 아, 소년 위너스팀 멋진 패스워크로 적진을 향해 달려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을 향하여 슛! 과연 소년 위너스팀이 점수를 딸 수 있을까요? 아깝습니다. 소년 위너스팀 멋진 공격이었으나 득점을 하지 못했군요.
잘했어, 아저씨. 계속 그런 식으로 해.
미안해, 얘들아. 자, 이번엔 하늘의 날개팀이 공격에 나섰습니다만, 아, 이런 소년 위너스팀의 웨인 선수가 눈 깜짝할 사이에 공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그 공을 돌발이 선수가 이어받아 슛합니다. 돌발이 선수가 실수를 했습니다. 준결승 때 무적 티라노팀의 악몽이 다시 살아나는 걸까요?
만약 가지 요리에 질리면 호박이 좋지. 호박은 호박죽.
아, 선생님, 지금 여기 해설하러 오신 겁니까? 요리 강습하러 오신 겁니까?
아니야.
돌발이까지? 저렇게 빛난 팀에게 왜 맥을 못 추는 거지?
저 팀은 둔한 게 아니야.
무적 티라노 팀의 주장.
하늘의 날개팀은 얼핏 보면 둔해 보이긴 하지만
소년 위너스도 별거 아닌데 그래?
우리 모르는 아주 무서운 비밀이 숨겨져 있어.
비밀이요?
어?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소년 위너스팀 두 번이 넘는 거친 공격에도 불구하고 득점을 하지 못하는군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저기 봐라.
하늘의 날개팀은 무서운 비밀을 가지고 있다. 좋았다. 전력을 다해 공을 차는 위너스팀은 엄청난 체력을 소모하고 있지만 저절로 공이 굴러들어오는 하늘의 날개팀은 여유만만한 표정이잖아. 오늘 그 이유를 알아내기 위해서 왔지만 아직도 찾지 못했어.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아저씨? 이러다가 성이 지고 말겠어.
그건 나도 알고 있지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오직 하나. 여기다가 뽀뽀를 해주면 내가 가르쳐줄게.
돌발이야! 귀엽네! 치면 안 돼, 돌발아!
아이고, 야야야야, 팡, 제발 그 좀 놓고 얘기해라. 이거 본적을.
굉장히 우리 좋은 녀석들이로구만.
다만 이건 우연이 아닌 것 같아.
하긴 축구공이 생명이 있는 것처럼 제멋대로 움직이다니 말도 안 돼.
쟤네들 마법으로 공을 조종하고 있는 건 아닐까?
아, 설마 쟤네들
마법사로 이루어진 축구팀일지도 몰라.
어쨌거나 우리가 쟤네들을 얕본 게 잘못이야. 이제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상대하자 우리.
자, 돌발이 선수가 이끄는 일레브니아 왕국의 소년 위너스팀 전세를 가다듬고 다시 맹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뭘까? 도대체 뭘까? 이 녀석들의 비밀은?
알아내야 돼. 이 녀석들의 비밀을. 아니, 이게 뭐지? 깃털이잖아. 그래. 나에게. 그렇구나. 이 깃털이 하늘의 날개팀의 비밀이었어.
아니, 저것이 어떻게 된 거지?
얘들아! 자! 아, 내 말 좀 들어봐! 있잖아! 하늘의 날개팀은 말이야! 어?
도대체 무슨 일이야, 니코? 어?
내가 저 녀석들의 비밀을 알아냈어.
아니, 뭐라고?
그럼 날갯바람을 사용했단 말이에요.
그렇지. 저 녀석들에게 있어서 날개는 몸의 일부라고. 공에 스치지만 않으면 반칙이라고는 할 수 없는 거란다.
그렇다면 우린 이제 어떡하면 좋지, 아저씨?
걱정하지 마라. 돌발이가 벌써 좋은 작전을 세웠을 거야.
이제는 어떻게 된 건지 이유를 알았으니 문제없어. 각오해라, 하늘의 날개팀! 우리 팀의 진짜 실력을 보여준다!
자, 하늘의 날개팀 공을 가지고, 아, 돌발이 선수가 잽싸게 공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맹렬한 속도로 적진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빠릅니다. 그리고 그를 가로막는 건 위너스의 아신 선수, 그리고 윌 선수. 거기다 소년 위너스팀 선수 전원이 돌발이 선수의 공을, 에? 아니, 소년 위너스팀 선수가 서로 같은 공을 빼앗으려고 다투고 있습니다.
어머나, 쟤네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야?
저 녀석들!
좋은 생각을 해냈군.
이러면 너희 마음대로 공을 조정할 수 없겠지?
같은 편끼리 공을 빼앗으려 했다니 이런 시합은 난생 처음 봅니다. 과연 누구의 손에 들어간 걸까요? 아니, 저 아수라 양쪽에서 윌 선수가 빠져나왔습니다. 적의 진영을 맹렬히 돌파하고 있는 윌 선수, 하늘의 날개팀 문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니, 축구공이 없습니다. 공도 없는데 왜 달리는 걸까요? 공도 없는데 골키퍼 뭘 막고 있는 걸까요? 공도 없는데 뭘 하려는 걸까요? 아, 윌 선수 뒤에 돌발이, 공을 가진 돌발이 선수가 있었습니다. 돌발이 슛! 골입니다. 소년 위너스팀 멋지게 선취점을 따냈습니다.
다음 나도.
대단한 녀석들이야. 어? 아니, 저건 카루라?
저런 녀석한테 지다니 내겐 이 팀에 입단할 자격이 없어.
저 녀석은 하이파 씨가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었어.
이번 시합은
숨 막히는 작전이 되겠군.
아, 분명히 카루나 선수는 하늘의 날개팀 선수 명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왜 이제서야 나타나는 걸까요? 아, 그리고 저 심한 상처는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이렇게 해서 카루나 선수를 막은 하늘의 날개팀, 그러나 전반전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얘들아, 알았지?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야 돼. 카루나한테 공을 뺏으면 안 돼. 야! 아!
아니, 하늘의 날개팀 이제까지와 다른 비척한 플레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막아! 카루나를 놓치면 안 돼!
먼저 부탁합니다. 하늘의 날개팀 카루나 선수에게 공을 패스했습니다.
아이, 저건, 아이, 있잖아.
아이,
저럴 수가.
동점입니다. 동점골과 함께 전반전 시합이 막 끝났습니다.
돌발이 오랜만에 보는구나. 약속한 대로 나는 돌아왔다. 내 선물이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다.